매매가격 전격 2억 인하된 최고급 전원주택입니다. 도심권에 인접해 있는 주택으로 도심권 생활하기 상당히 좋은 지역입니다. 목조구조와 철근 콘크리트 구조를 섞어서 만든 2층 주택이 되겠습니다. 대지 237평, 건물 43평, 1층은 방 2개, 화장실 1개, 거실과 주방으로 이루어져 있고 2층은 방 1개, 화장실 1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2021년 사용 승인되었고 기름 보일러, 지하수를 사용합니다. 매매가격은 기존 10억에서 2억 인하하여 8억 원에 매매합니다. 도심권 인접해 있고 아산 신정호 관광지 인근 주택입니다. 오늘 매물은 토지나 아파트, 상가주택 등과도 교환이 가능한 매물이 되겠습니다. 아름드리 통나무와 황토, 편백나무로 건축된 아주 웅장한 전원주택 찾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